물.
와, 아현이가 엄청 잘하네.
둘, 셋.
하나, 둘, 어?
둘, 넷.
둘, 셋. 아니, 기저귀 갈 거예요?
이, 두두. 맞아.
박수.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하나, 둘. 이렇게 올려놓으면 동그라미 별. 우와, 아니. 아이고, 좋아. 응? 띠용. 엄마.
오케이.
엄마, 오케이. 여기다 올려놓을 거야? 우와, 아니, 박수. 아니, 한 번 더. 쓱. 우와. 우와, 아니, 박수. 박수.
빠방.
아연아, 아연아, 이거 봐봐. 아연아, 이리 와.
바바.
잘했어요. 어? 오이? 아연이도 해볼까? 후 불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유, 잘했네. 아연아, 아연아, 이거 어디다 넣는 거예요?
어디다?
이거 어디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 넣는 건가? 여기다 넣는 건가? 아연이가 해볼까? 아연아, 이거 어디다 넣는 거야?
두두.
어휴, 잘했어요.
두두.
별은? 어? 여기 있나?
뭘?
별! 우와! 아연아, 별 저기 하나 더 있는데? 아, 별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오, 우와! 우와, 박수! 아연이 박수!
엄마,
세모. 세모도 넣을 거예요?
엄마,
세모. 우와! 오이? 세모도 넣을 거예요?
깨요,
와, 세모도 넣었어요. 어이구, 잘했어요. 아현이 박수.
빠빠,
아현이 박수. 뽀뽀. 우와, 아현이 뽀뽀해줘요. 아현아, 이건 뭐야?
네모,
이거 네모인데? 네모는 이쪽에 넣는 건가?
네모,
오잉? 우와! 아현이가 네모까지 넣었어. 쏙. 헉, 아현아, 저건 뭐예요? 아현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빠, 오빠,
어? 오빼잉? 그럼 다 빼?
오빠,
오빼잉?
오빠,
아니, 요플레 먹고 싶어요? 근데 요플레 아까 먹었는데?
오빠,
요플레 아까 먹었잖아요.
오빠,
요플레 말고 딴 거 먹을 거 없나? 아니, 요플레 아까 먹었잖아.
오빠,
요플레 아까 먹었는데?
오빠,
요플레 말고 아야.
오빠, 오빠, 오빠,
귤 먹을까?
오빠,
<laughs>
둘,
아연아, 아연아, 요플레는 아까 먹었으니까
둘,
귤 먹을까?
이봐.
아, 아연아, 아빠가 귤 줄게.